싱크대에 있어요. 꼭꼭 숨어라. 거기 없지요.
응.
거기 한 마리 있고. 어디 갔을까?
힌트 주세요.
어떤 뭐요?
힌트.
힌트요? 싱크대에 있어요.
또 있어요, 시크레?
네.
아래 어디?
찾아보세요. 언제 찾았대, 이시요?
또 힌트 주세요.
싱크대에 있어요.
시크레 어디 있어요?
찾아보세요.
다 시크레.
네. 팍팍 빼봐야 돼요. 살짝 살짝 봐서는 안 돼요. 오! 여기다 놓으세요.
이제 티라노만 남았다.
티라노만 남았어요?
티라노 어디 있다?
근데 중요한 건요, 아빠가 어디다 숨겼는지 모르겠어요. 네? 거기 없죠? 시오 옷에 있어요.
시오?
네, 추울 때 입는 거 있죠? 추울 때. 추울 때 입는 게 뭐예요?
응.
그리고 머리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또 찾았네요.
이제
몇 개 찾았어요?
1, 2, 3, 4, 5, 6.
6개 찾았어요?
네. 이제
9마리 있지 않았어요, 우리?
9마리?
네.
하나는 뭔데?
근데 중요한 건요, 아빠도 어디다 숨겼는지 기억이 안 나요.
이구아노돈?
우선은 시오 진짜 어디 갔지? 끝!